바우등호 현주 기자, 세상소리 뉴스 일 번지 시사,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, 일부 당원들이 이재명 체포동의안 반발한다는 얘기에 이정미 정의당 대표가 당론 입장을 거듭 밝히며 전 당원에게 문자로 그 뜻을 전했다는 소식이다. 이번엔 민주당 이중대 결코 그런 일은 없을 것이란 메시지로 홀로 서기에 변함이 없다는 자신의 의지이다. 불체포특권 사라져야 한다는 일관된 자세다. 살펴보면 이재명 체포동의안이 그런 입장을 재천명하는 데 좋은 계기가 되었을 뿐 애완 불체포특권 폐지는 이번 기회에 분명히 해야겠다는 결의에다 소수당 힘이 남아 이를 행사하겠다는 의지다. 무엇보다 불과 일 년 전 대선 때 이재명 대표 스스로 국민들에게 약속했던 특권 내려놓는 게 온당한 방향이고 그런 처지에 있는 이 대표가 의원 불체포 특권 폐지 앞장서 실천해야 맞다는 논리다. 일반 사람처럼 당당하게 법원 영장 실질심사에서 구속 사유를 다투는 것이 백 번 천 번 옳다는 얘기다. 이 대표에 대한 수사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이번 구속영장 신청이 한 번이 아니라는 데 있다. 정의당 육 석이다. 이에 시대전환 일 석에 국민의힘 백십오 석 모두 합해도 이십팔 석이 부족한 거로 알려졌다. 본회의 부결이 거의 날 거로 알려지고 있음에도 이정미 대표가 뜻을 굽히지 않는 이유가 당선명성 때문이다. 달리 보면 당이 반대하지 않아도 어차피 부결될 거라면 당선명성만이라도 분명히 할 필요가 있다는 현실적 판단이다. 지난 조국 사태 겪었던 당 정체성 훼손 우려가 생생하다. 이번 이 대표 체포동의안 찬성에 동참할 시 제이의 조국 사태가 올 수 있다는 우려에 정의당 설 자리가 없어진다. 그 자리가 국회의원 불체포특권 폐지 주장이다. 크게는 그간 십여 년 정치개혁 한 축인 국회의원 특권 폐지의 목소리를 높이지 않으면 자격을 잃게 되는 것이란 이정미 대표 말에서 정의당의 선명성과 정체성을 잃지 않겠다는 의지가 읽혀진다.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.